여자친구의 오늘부터 우리는을 해왔습니다. 여자친구 노래, 이 노래 응원법이 있어요. 응원법 아시나요? 전주랑 간주에 이렇게 멤버 이름을 외치는 파트가 있는데 거기에 우리가 자막을 바꿔놨습니다. 이렇게 외쳐주시면 돼요. 윤석열 파면해, 윤석열 체포해, 내란범 국힘당 해산하라, 이러면 노래가 시작되거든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 그러면 오늘부터 우리는 윤석열 파면될 때까지, 국힘당 해산할 때까지 같이 싸워갈 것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주세요! 주세요! 자, 이게 성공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큰 목소리 해주셔야 돼요. 둘, 셋, 넷. 윤석열 파면해, 윤석열 체포해, 내란범 국힘당 해산하라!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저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날 코사수 코사수 스투뚜루 좋아해요. 코사수 스루스루루. 한 발짝 뒤에 섰던 우리는 언제쯤 센치해질까요? 서로 부끄러워서 아무 말도 못하는 너에게로 다가가고 싶은데 바람에 나풀거린 꽃잎처럼 미래는 알 수가 없잖아. 이제는
자, 응원법 없으신 분들은 피켓 높이!
하나보단 둘이서 서로를 느껴봐요. 내 마음 모아서 너에게 전하고 싶어. 설레임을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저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내 코사수 코사수 스투뚜루 좋아해요. 코사수 스루스루루. 한 걸음 앞에 서서 두 손을 놓지 말기로 약속해요. 소중해질 기억을 꼭꼭 담아둘게요. 지금보다 더 아껴주세요. 달빛 아른거린 구름처럼 아쉬운 시간만 가는데 이제는 용기 내서 고백할게요.
둘보단 하나 되어 서로를 느껴봐요. 내 마음 모아서 너에게 전하고 싶어. 설레임을 오늘부터 우리는 꿈꾸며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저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감싸줄게. 그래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고마운 마음을 모아서.
자, 다시 외쳐보는 거 윤석열 파면해. 윤석열 파면해! 윤석열 체포해! 내려가 국힘당 해산하라!
오늘부터 우리는 기도하는 오늘부터 우리는 바람에 노을빛 내 맘을 실어보낼게. 그리운 마음이 모여서 내리는 날 코스타수 코스타수 스투루를 좋아해요. 코스타수 스투루스투루.
함성 시작! 자, 청년들 노래 들었으니까 이제 우리 선생님들 세대 노래 들어보겠습니다. 불나비 가겠습니다! 이거는 어깨 동무하면서 불러야 돼요. <laughs> 옆에 처음 뵙는 분들이니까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어깨 동무 해보세요.
불을 찾아 헤매는 불나비처럼 밤이면 밤마다 자유 그리워 하얀 꽃들을 수레에 싣고 앞만 보고 걸어가는 우리 불나비. 오늘의 이 고통이 괴로움 한숨 섞인 미소로 지워버리고 하늘만 바라보는 해바라기처럼 앞만 보고 걸어가는 우리 불나비. 오 자유야, 오 기쁨이야, 오 평등이야, 오 평화여, 내 마음은 곧 터져버릴 것 같은 활화산이여. 뛰는 맥박도 뜨거운 피도 모두 터져버릴 것 같아.
자, 친구야 가자!
친구야 가자 가자 자유 찾으러. 다행히도 난 아직 젊음이라네. 가시밭길 험난해도 나는 갈 테야. 푸른 하늘 넓은 들을 찾아갈 테야.
윤석열을 파면하라! 윤석열을 구속하라! 함성 시작!
오 자유여,
오 기쁨이여,
오 기쁨이여,
오 평등이여,
오 평등이여,
오 평화여,
오 평화여.
자, 어깨동무 어깨동무.
내 마음은 곧 터져버릴 것 같은 활화산이여. 뛰는 맥박도 뜨거운 피도 모두 터져버릴 것 같아.
아, 자, 지금이다. 어깨동무 어깨동무. 친구야 가자 가자.
자유 찾으러. 다행히도 난 아직 젊음이라네. 가시밭길 험난해도 나는 갈 테야. 푸른 하늘 넓은 들을 찾아갈 테야. 푸른 하늘 넓은 들을 찾아갈 테야.
함성 발사! 자, 이어지는 노래는 추운 겨울에도 우리나라 독립을 만들어 주셨던 독립군의 정신을 따라배우겠다는 각오로 부르겠습니다. 독립군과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자, 뛰면서 부르세요. 뛰면서. 추우니까. 우후!
신대한국 독립군의 백만 병사야, 조국의 부르심을 네가 아느냐.
하이! 하이!
삼천리 삼천만의 우리 동포들 건지리 너와 나로다.
하이! 나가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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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원수들이 강하다고 겁을 낼 건가?
하이!
우리들이 약하다고 낙심할 건가?
하!
정의의 날쌘 칼이 비끼는 곳에 이 길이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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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너 살거든 독립군의 용사가 되고 나 죽으면 독립군의 혼령이 되니 동지야 너와 나의 소원 아니냐.
하이!
힘내리 너와 나로다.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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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한 번 더!
압록강과 두만강을 뛰어건너라.
하!
악독한 원수들이 쓸어 몰아라.
하이!
잃었던 조국 강산 회복하는 날 만세를 불러보세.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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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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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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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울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하이!
싸우러 나가세.
와! 자, 이제 마지막 곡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 전에 안내하겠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올라오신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전국 집중 촛불문화제는 일월 십팔 일에 진행됩니다. 윤석열 없는 새해를 새해에서 함께 다시 만나겠습니다. 서울 촛불은 내일은 쉬고 월요일부터 매일 열린 송현 녹지 광장에서 진행됩니다. 마지막 노래는 파면이 답이다 가겠습니다.
파면이 답이다.
하이 하이 하이.
파면이 답이다. 파면이 답이다. 내란범은 파면이 답이다.
파면이 답이다. 파면이 답이다. 파면이 답이다. 윤석열은 파면이 답이다.
윤석열 꺼져줘야!
윤석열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파면해. 윤석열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파면해. 체포가 답이다. 체포가 답이다. 체포가 답이다. 내란범은 체포가 답이다. 체포가 답이다. 체포가 답이다. 체포가 답이다. 윤석열은 체포가 답이다. 윤석열 체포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체포해. 윤석열 체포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체포해. 해체가 답이다. 해체가 답이다. 해체가 답이다. 내란당은 해체가 답이다. 해체가 답이다. 해체가 답이다. 해체가 답이다. 국힘당은 해체가 답이다. 윤석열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해체해. 윤석열 꺼져줘야 메리 크리스마스. 김건희 벌받아야 메리 크리스마스. 국힘당 해체해야 메리 크리스마스. 지금 당장 해체해. 파면이 답이다. 파면이 답이다. 파면이 답이다. 윤석열은 파면이 답이다.
함성 시작! 자, 서울 촛불 매일 일곱 시 평일 저녁 안국역 일 번 출구, 안국역 일 번 출구 일 번 출구 나와서 백 미터 걸어가시면 광장이 있습니다. 어딘지 아시겠죠? 자, 우리 평일에 다시 만나고요. 전국에서 오신 분들은 새해 다시 만나겠습니다. 모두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아쉬운 분들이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우리 촛불 풍물단이 늘 행진 선두 대열을 책임져 주셨었거든요. 오늘은 마지막 마무리 풍물 대동놀이를 열어주시기로 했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분실물 안내 짧게 하겠습니다. 자, 핸드폰 잃어버리신 분, 노란색 돈봉투 잃어버리신 분, 장갑 잃어버리신 분 중앙상황실로 와주십시오. 분실물 찾으신 분들은 중앙상황실로 와주시면 되겠고요. 우리 풍물단과 걸판지게 놀아보신 분들은 무대 앞으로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쓰레기는 한쪽에 모아주시면 우리 함께 치우고 가겠습니다. 쓰레기는 한쪽에 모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대 위로 조금 올라오시죠. 광장을 좀 더 넓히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풍물단이 가운데 길로 대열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함께 박수도 보내주시고 함께 어깨춤 덩실덩실. 자, 가운데 통로를 조금 열어주시면 더 함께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풍물단과 늘 또 촛불의 길을 밝혀주시는 나팔부대 선생님들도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자, 인도가 혼잡하니까요. 양방향으로 천천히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 오랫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윤석열 파면 될 때까지, 국힘당 해산 될 때까지 우리는 계속 모이겠습니다. 촛불행동 공식 계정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식 계정으로 공지를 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